임국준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허영어를 가지고 TOEIC 문제 푸는 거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특허 영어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단어, 번역, 아니하고 답이 보입니다. 그래서 공부 방법은 유일하게 받은 특허와 어문저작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뒤에 네 가지 중에서 답을 찾아라. 그럼 우선 이 문장을 볼 때 번역하고 단어 할 필요 없이 문장 구조 특허 영어 2에 의해서 명사 뒤에는 구와 절로서 앞을 꾸민다. 구에는 전명구, 부정사, 전치사, 이게 명사니까 이게 전명구예요. 필요 없어요. 또 여기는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이게 명사니까 명사 뭘로 알아요? 이거하고 이거 보면 알죠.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그러면 some type 다음에 of instrument 하고서 이것이 명사니까 명사 뒤에 무엇이 오냐? 네 가지 중에서 하나예요. 자, 그러면 명사 뒤에 오는 거는 특허에 의해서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여기 구와 절, 여기 전명구, 부정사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자, 그럼 전명구가 있나 보죠. 이게 전명구 여기 있죠. 전치사, 명사, 전명구 여기 있네요. 부정사구, to 부정사 없어요. 관계대명사, who, whose, which, that 없어요. 관계부사 없어요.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이것은 관계대명사 주격하고 비동사가 생략됐다는 거. 자, 책 페이지 192 보셔갖고 좀 더 공부하시면 되고요. 이건 가능해요. 이거는 이 명사 뒤에 which, 그 다음에 동사가 현재 완료니까 which is applying paint. 여기에서 which is가 생략이 돼서 applying paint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거는 답이 가능해요. 이게 답이 가능해요. 이거는 안 돼요. 동사가 들어가면 여기 동사가 뒤에 또 나오기 때문에 이건 안 돼요. 자, 이거는 for applying paint 여기까지는 돼요. 그럼 여기까지는 되는데 그 다음에 it이 나와요. 그러면 이 다음에 이게 주어 동사니까 접속사가 없어요. 두 개 문장을 이으면 꼭 접속사가 있어야 돼요. 접속사가 없을 때는 네 가지로 줄어들어요.
단어 구 ing ed. 그러면 이게 단어기 때문에 여기가 접절인데 이게 줄어들어서 단어로 됐어요. 그럼 여기는 it이 오니까 여긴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단어와 문장. 이게 두 개 이상의 문장일 때는 문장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단어와 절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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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 되고 이것도 답이 되고 이것도 답이 돼요. 근데 우선 이게 안 되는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단어가 됐을 때는 이 문장, 즉 절에 주어 동사, 이 주어와 이 단어의 뜻이 동격이 될 적에만 그러한 단어를 접절로 보게 돼 있어요. 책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여기서 보면 이거 지우고 나면은 여기서 그러면 it하고 some type하고 같아야 돼요. 뭘로 증명을 해요? 그래서 이게 삭제가 됩니다. 즉 접절이 줄어들어서 단어 구 ing ed가 됐을 때, 단어가 됐을 때 조건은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의 주어와 여기에 단어가 뜻이 같아야 돼요. 그리고 또 명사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some type이 명사예요. 그럼 여기에 it하고 동격이 돼야 돼요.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근데 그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선 이게 안 돼요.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럼 이거는 아까 답이 된다고 그랬어요. Which is applying paint. 또 이거는 for applying paint. 이거는 무조건 100% 답이 돼요. 이거는 따져봐야 돼요. 그럼 which가 뭐냐? 앞에 instrument예요. 그러면 instrument is applying 말이 됩니까? 명동명명에서 우리가 이게 주어가 사람일 때는 능동태로 써요. 사람이 아닐 때는 수동태로 써요. 의인화일 때는 또 사람이 아니라도 능동태로 씁니다. Spring comes 같은 식으로. 그 원칙에 의해서 이게 instrument가 applying paint? 기구가 페인트를 합니다? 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뒤로 밀리죠. 이것을 의미를 모르고 할 적에는 이 두 가지가 답이에요. 하지만 이거는 전명구니까 앞을 꾸미는 역할을 해가지고서 연결해요. 이거 연결해요. 이것도 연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which is apply 하니까 which가 instrument니까 instrument is apply. 어색하죠?
이러한 기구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apply, paint를 합니까? 사람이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답은 1번이 답입니다. 자, 결국 지울 거 지우고 보면은 이것을 꾸미는 전명구가 여기 있으니까 공부 조금 하면은 금방 보여요. 어? 명사 뒤에 구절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전명구 이게 답이네. 1, 2초면 답이 나옵니다. 이것을 공부하는 게 특허영어의 원칙이고 특허영어는 예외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